어. <laughs> 어유 감사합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오늘 온 곳은 아, 국립식량과학원. 아, 오늘 뭔가 이름부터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국립식량과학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이름만 들어도 맛있어 보여요.
네, 저희가 밀연구팀인데요.
<laughs> 어.
밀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제가 밀로 만든 뭔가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빨리 들어가 보시죠. 아, 선생님 어디까지 걸어가요?
이제 다 왔어요.
아니, 미, 밀이 없네. 밀이 없어요.
지금 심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 왜 온 거예요?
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스피드 브리딩이라는 육종 방법을 통해서 지금 밀을 키우고 있는 장소가 있어요.
어, 뭐야? 아니, 무슨 냉장고인 줄 알았는데 냉, 우와.
밀이 가장 좋아하는 온도와 광조건을 엘이디 등으로 해서 이게 빨리빨리 이제 생육을 촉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일 년에 한 번 포장에 심을 수 있으면 여기서는 일 년에 네 번까지.
그러면 맛있는 밀을 좀 더 빨리 개발할 수 있다.
품질 좋고 수량도 많고 병에도 강하고 그런 밀들을 빨리 개발할 수 있는 것들이죠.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저희가 올해 수확한 밀이에요. 밀 이삭이 이렇게 익으면 이 이삭을 저희가 이제 탈곡하는 과정입니다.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예? 아, 여기 직원이에요.
제가 농피디입니다. 네.
이거는 왜 손으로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손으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제 하나하나 다른 애들이기 때문에 일일이 이렇게 손으로 다 비벼서 각자 따로따로 보관을 해서 내년에 심기 때문입니다. 네.
더, 그러니까 좀 더 신중해야 하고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한다.
네, 좀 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나 말 되게 잘한다, 오늘따라.
표현이 정확하게, 저보다 더 정확하게 말씀을 잘해주시네요. 네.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농피디입니다.
아, 말로만 듣던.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밀 종자를 최종적으로 판별하는 곳입니다.
밀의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여러분들 이 눈으로 보시기에 구분이 될까요?
이거는 약간 갈색 밀이고 이건 좀 진한 밀.
아, 색깔로 구분하시는구나. 그래서 이건 지금 우리나라 대표적인 빵용 밀, 면용 밀이 되겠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농가에다 보급을 해줘야 되는데 혹시 종자가 섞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품종별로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피씨알 준비를 한 것들을 피씨알 머신에 넣어서 디엔에이를 합성이 하겠습니다. 지금은 증폭된 디엔에이가 한 튜브 내에 이렇게 섞여 있는데, 젤에다 전기영동을 하게 되면 증폭된 디엔에이의 크기별로 작은 것들은 멀리 가게 되고 큰 것들은 몸이 커서 잘 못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큰 것들과 작은 것들의 디엔에이를 분리해서 크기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른 패턴으로 나오는 디엔에이가 있죠?
네.
이런 것들은 다른 종자가 되겠습니다. 요 종자들은 우리가 밖으로 보낼 수가 없어요.
나는 또 밀 하면 그냥 빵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런 게. 어? 아, 근데 진짜 여기 진짜 진짜 빵 냄새 나는데 여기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밀가루의 품질이 어떤지 밀가루 품질 분석을 하고 가공 적성을 테스트하는 실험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반죽이 뭐 약간 밀가루가 빵에 어울리는지 뭐 면에 어울리는지 이런 거를 여기서 테스트한다는 말씀이잖아요. 그죠?
네, 품종들이 이제 단백질 함량에 따라서 용도별로 구분이 되는데요. 국수, 그다음에 과자를 만들어서 가공 적성이 좋은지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실험을 하면은 많이 평소에 밀가루 많이 먹겠네요.
네, 많이 먹습니다.
근데 저는 많이 먹지도 않는데 왜
왜 그런지 아세요? 농피디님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껌 아니에요, 이 정도 진짜? 오, 찐득한데.
이거는 다른 작물에는 없고 밀에만 특수하게 갖는 성질인데요. 밀 중에서 글루텐 단백질을 추출한 겁니다. 그래서 밀가루를 넣고 이제 전분들을 빠져나온 다음에 남은 것들이 글루텐인데 이것 때문에 밀이 그렇게 쫄깃쫄깃하고 빵도 잘 부푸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 근데 그 밀 중에 글루텐 함량이 높은 거를 찾아서 빵을 만들면은 더 쫄깃쫄깃하고. 아,
그래서 이 기계로 지금 글루텐 함량 얼마나 들어있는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밀가루를 이 기계 안에 넣으면 그런 반죽 특성과 그다음 밀가루의 호화 특성을 동시에 분석하는 기기인데요. 이렇게 수분 흡수율이나 반죽 시간, 그리고 반죽 안정도, 점성, 노화 정도나 뭐 아밀레이즈 활성 정도가 이렇게 시각화로 보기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공 적성을 쉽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진짜 과학이구나.
농피디님 오늘 어떠셨나요?
아, 저는 이렇게 뭐 밀 하나로만 엄청나게 많은 연구를 하고, 그리고 그 연구를 통해서 국민들이 더 맛있는 빵과 면과 뭐 이런 것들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이게 진짜 국민의 혜택이구나라는 게 너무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선물!
어, <laughs> 어유 감사합니다. 아, 지금 타이어 소리가 나요. <laughs>
앞으로도 더 많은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시면 우리나라에서 자라고 있는 밀이 전국토에 한번 자랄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연구팀 파이팅!
밀연구팀 화이팅!